오늘은 요엘 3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민족을 심판하신다. 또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요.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보라, 기억하라. 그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1차적으로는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그때에 같이 또 이렇게 생각될 수 있지만은 본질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신 이후에 그날 마지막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복의 날이 올 것이다. 이스라엘에게는 회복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날은 구원의 날이 될 것이며 또한 그날은 심판의 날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요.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나라들 가운데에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에 흩어버리고 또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만국을, 이스라엘을 괴롭힌 그 나라들을 모아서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백성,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서 그 이방 나라 백성들을 신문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골짜기가 심판의 골짜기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호사밧이라는 뜻은 여호와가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정확하게 어느 골짜기인지는 모르지만 그 골짜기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골짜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하여 심판하시느냐? 내 백성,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구원이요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 백성이다, 내 양이다, 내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사람에게 천국의 문이 열려지고 구원의 은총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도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도 나를 알아야 됩니다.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내 자녀이다. 또 우리는 하나님은 내 아버지십니다. 이 중심에, 이 마음에 성령이 오심으로, 성령이 감동해 주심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믿어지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고 감사하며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가 내 마음의 주인 되는 삶입니다. 이것이 다른 것이 우상이 들어와서 주인 되면 안 됩니다. 그것은 심판으로 가는 길입니다. 다른 것이 내 마음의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아버지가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가 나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 나라들은 자기들이 주인 노릇했다 이 말입니다. 자기들의 이익을 위하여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나라에 흩어버리고 그들의 제목이 첫 번째, 이 백성을 흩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땅인 가나안을 자기들 마음대로 나누어 빼앗았다는 것입니다. 땅은 누구의 것입니까? 사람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 안 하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땅을 갈라서 팔아먹고 빼앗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끝없는 탐욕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흩어버린 죄, 하나님의 땅을 나누어서 자기들 마음대로 빼앗은 죄, 그것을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묻겠다는 것입니다. 또 3절에요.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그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어린 소년 소녀들을 끌어다가 팔아먹었다는 것입니다. 노예로 팔아먹고 그것으로 기생과 바꾸고 술과 바꾸어 마셨다. 얼마나 타락되었습니까? 음란하고 술 취하고 탐욕에 빠지고 하나님 없는 세상은 이렇게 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죄에 대해서, 그런 이방 나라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4절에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그 이방 나라들, 두로, 시돈, 블레셋 이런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잡아가고 팔아먹고 그 땅은 빼앗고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게 보복하느냐? 너희가 내게 대적하느냐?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 내가 너희 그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기들의 군대의 힘을 믿고 자기들의 재물의 힘을 믿고 자기들의 마음대로 주인 노릇하며 그렇게 행세를 하지만은 그것도 잠깐이고 반드시 심판의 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요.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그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보물들을 다 빼앗아서 자기들의 우상의 신전에 갖다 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6절에요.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방 나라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간 것은 이스라엘 죄 때문이기도 하고 또 이방 나라의 죄 때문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너희 놈들 어찌하여 너희는 나를 믿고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했고 또 애굽이나 앗수르를 더 의지했느냐라고 먼저 이스라엘을 징계하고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방 나라들에 대해서 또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쫓아가면, 세상 사람들처럼 가면 잠깐은 좋은 것 같지만 그 길은 심판으로 가는 길이다, 지옥으로 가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7절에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그 이스라엘이 바벨론 땅에 끌려가고 아수르 땅에 끌려가고 여러 나라에 흩어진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시 회개시켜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구원하시겠다, 돌아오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허물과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구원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어디에 있든지 어디로 팔려갔든지 어디서 고생하든지 그곳에서 회개하고 하늘을 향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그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오신 자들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원받는 은혜 돌아오게 하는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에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 이방 나라들아 너희가 이게 팔려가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모든 민족에게. 세상 나라들은 뭐 하느냐? 전쟁을 준비합니다. 군사력을 믿고 의지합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 이 군대가 강한 나라가 세계를 지배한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들을 격려하고 병사들을 모아서 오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의 날에 그 군사들 전쟁이 막 세계적인 대전쟁이 준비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평화로운 세상 하나님 나라는 이사야가 말하고 미가가 말했던 그 주님의 나라는 반대로 칼을 가지고 보습을 만들고 창을 가지고 낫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심판의 때는 이 농사짓는 보습을 가지고 농기구를 가지고 칼을 만들고 낫을 가지고 창을 만들어서 약한 자도 강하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전쟁을 다 준비해서 큰 나라나 작은 나라나 막 백성들은 힘들어도 저 북한 땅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에 뭐 미사일 20 몇 발 쐈는데 1,000억 원이답니다. 백성들이 1년 먹을 양식치를 그냥 하루에 날려버린답니다. 백성들은 가난해서 굶어 죽어도 전쟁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때는 심판의 때다는 것입니다. 11절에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사면의 민족들이 막 전쟁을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일지어다. 그런데 그때는 심판의 때다. 하나님이여 주의 용사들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이 말은 주의 군대로, 하나님의 군대로 그들을 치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더 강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나라가 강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백성이 있는 나라가 강한 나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하나님이 거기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13절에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심판의 때, 추수의 때가 되었도다. 요한계시록 14장에 보면 천사가 낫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그래가지고 천사가 휘둘러서 곡식을 거두는 때, 추수의 때가 심판의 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낫을 쓰라. 13절에 다시 요엘서 3장 13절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이제 알곡은 곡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불에 태우게 걷어들인다는 것입니다. 또 그날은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리라. 포도주 그 틀에서 포도주를 밟을 때에, 거기서 포도주를 구할 때 포도주가 막 핏빛같이 퍼져나가는 같이 심판의 때는 그 사람들의 피가 퍼져나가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요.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그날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15절에 해와 달이 깜깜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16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 하나님 없는 백성들에게는 이런 무서운 심판, 해와 달이 깜깜하고 별들도 그 빛을 잊어버리는 심판의 날이 되지만은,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산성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심판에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날이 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날이 심판의 날이냐 아니면 구원의 날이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이 오셨느냐 안 오셨느냐로 결정돼 버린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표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로 결정돼 버린다는 것입니다.
17절에요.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너희는 내가 하나님인 줄 알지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8절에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에스겔서 47장에 보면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물이 흘러나서 온 세상을 그냥 살리는 그런 에스겔의 환상과 같습니다. 19절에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 흘렸음이니라. 20절에요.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에 있으리라. 하나님의 백성은 영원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 예루살렘은 영원히 그 생명수 강가에서 정말로 은혜와 축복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축복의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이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1절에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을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 하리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시온에 거하심이다. 거한다. 영원히 너희와 함께한다. 이것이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심판의 날이 있다. 그런데 그날은 믿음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날이다. 영원한 축복의 날이다. 이 두 날이 지금 여호와의 날인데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정말 이방 사람들처럼 자기가 주인 되는 삶을 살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주인 되는 삶, 예수 중심의 삶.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내가 주인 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보라, 그날과 그때가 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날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의 날이지만은 이방 세상 나라 백성들에게는 심판의 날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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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요사밧 골짜기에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그 심판의 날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진실로 우리가 믿고 깨닫게 해주신 은혜 감사드리옵나이다.
말씀을 이렇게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보내주시어서 우리의 마음이 성전되게 해주시고 이제부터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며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마음 안에 말씀을 성령의 은혜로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을 구하고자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목자 되는 삶, 나는 하나님의 양이 되는 삶, 그래서 정말로 목자가 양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주님
하나님 아버지, 세상 나라들은 끊임없이 전쟁을 준비하고 군사력을 키우고 서로 아버지 싸우고 분쟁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주여, 그런 나라들에게 정말로 하나님의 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구원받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